조현 외교부 장관이 모레 열릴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오늘 오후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. 조기 출국은 미국이 아닌 우리 측 제안에 따라 어제 결정됐고 조 장관은 워싱턴행 직항이 아니라 조금 더 일찍 도착하는 미국 경유행을 탄 거로 전해졌습니다. 외교부 관계자는 면밀하고 철저한 준비를 위해 먼저 방문해 직접 현장에서 미 측과 최종 점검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과의 만남 등 주요 관계자들과의 일정은 아직 조율이 끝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 외교장관이 한일 정상회담을 수행하지 않고 미국으로 간 이례적 상황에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고위급이 나서야 풀리는 돌발 변수가 생긴 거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됩니다.
장관이 직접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고, 그리고 갔다는 의미는 어떻게든 장관이 수습을 하겠다라는 의지의 메시지의 표현이죠.
이 대통령은 모레 한일 정상회담에 이어 현지 시각 25일 미국 워싱턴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합니다. 또 다음 날엔 필라델피아 한화조선소도 시찰할 예정입니다.
글로벌 보건 협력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빌 게이츠 이사장은 한국의 바이오 사이언스 제품이 경이롭다며 글로벌 보건 개선에 한국의 지속적인 기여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소형 모듈 원전 SMR이 전력 수요에 대응하는 해법이 될 수 있다고 언급하자 이 대통령은 SMR을 개발하는 국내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활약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